당당한 자세로 재미있는 사실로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방송. 가로세로 연구소, 당당한 자세로 재미있는 사실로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방송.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마포갑 국회의원 조정훈입니다. 오늘 김소연 변호사님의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출마 선언이 있겠습니다. 언론인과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소연입니다. 저는 이번 칠이삼 국민의힘 전당대회 청년 최고위원으로 출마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째 되는 해입니다. 칠십사 년이 흘러, 흘렀지만 여전히 안보는 엄중합니다. 북한과 러시아가 군사동맹을 다시 수립하고 오물풍선을 쏘아올리는 이때 민주주의와 인권, 법치를 공유하는 서방과의 결속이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다시 찾아온 냉전을 대한민국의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가 반드시 성공해야 합니다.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불법 선거자금, 공천 헌금 관행 제가 밝혔습니다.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저에게 불법 선거자금 일억 원을 요구한 박범계 의원 측근과 전 비서관은 구속됐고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시민단체의 추악한 민낯과 회계부정 제가 밝혀냈습니다. 대한민국 남성을 모두 잠재적 가해자로 만들고 있는 여성단체들에 대한 회계감사를 할 때 중증장애인 평생교육시설에서 일어난 잔반급식 사건을 밝혀냈을 때 이들의 저항은 엄청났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민들의 세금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들이 내세운 명분은 거짓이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버텨냈습니다. 이준석의 민낯 제가 밝혀냈습니다. 이준석에게 처-, 접대한 아이카이스트 김성진 대표는 김소연 변호사와 함께라면 진술을 하겠다라면서 저를 변호인으로 선임했습니다. 서울구치소에 여러 차례 수사접견 입회를 하고 스물여덟 살 이준석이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을 팔아 대전 유성 룸사롱에서 여러 차례 접대를 받고 심지어 성상납을 받고 박근혜 대통령 시계를 선물로 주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낱낱이 밝혀냈습니다. 이른바 케이와이 사건이라고 불리는 박 대통령의 탄핵의 단초를 제공한 박근혜 키즈, 분열을 획책하던 청년 정치 호소인은 스스로 저지른 잘못으로 징계를 받자 결국 악담을 퍼부으며 당에서 나갔습니다. 그렇게 이준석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못했습니다. 선거범죄의 몸통을 잡아내지도 공천헌금의 관행을 끊어내지도 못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박범계 의원은 본인만 처벌을 면하더니 오히려 저에게 일억 원을 달라고 소송을 걸어왔고, 소송은 제가 이겼지만 여전히 박범계 의원은 정치 생명을 이어가며 범죄자 이재명을 엄호하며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당시 주범으로 징역형 처벌을 받은 자는 현재 민주당 황명선 의원실 보좌관으로 들어가 다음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하지 못했습니다. 민주당과 시민단체 카르텔 결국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국회와 지방의회에 고르게 포진하고 있는 민주당과 진보진영 팔십육 세대는 외곽에 있는 시민단체의 사업을 떼주고 이들 시민단체는 국민 혈세를 보조금으로 받으며 좌파를 위한 상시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못했습니다. 국민의힘 원팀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민주당보다 더 민주당같이 대통령과 정부를 공격하던 이준석이 결국 당을 떠났지만 여전히 우리 당에는 진중권, 김경률 부류의 막말 좌파, 강남 좌파의 조언을 듣고 따르며 국민의힘의 단결을 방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의견을 국민의 목소리로 포장하며 중도를 잡자고 국민의힘을 가스라이팅하고 이 당을 지켜온 당원에게 극우 음모론자라며 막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진정한 보수 우파 정당으로 거듭나고 윤석열 정부와 하나된 진정한 집권 여당, 모두 하나된 원팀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제가 이제 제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거제도 개혁 티에프로 공정선거 실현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이후 사 년이 지난 지금도 선거제도에 대한 불신은 걷히지 않았습니다. 증거보전과 검증기일, 대법원 변론까지 참여했던 변호사인 저는 보고도 믿기지 않는 신권 다발과도 같은 빳빳한 투표지와 배춧잎 투표지를 매 검증기일마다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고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부여선관위 투표지 분류기 오류 사건은 제가 직접 제보받고 제가 직접 고발했던 사건입니다. 검찰에서는 투표지 분류기가 오류가 나서 다시 돌렸고 개표 상황표를 찢었다라는 사실을 공문서로 확인해 준 바 있습니다.
우리 당은 이런 국민의 정당한 의문에 대해서 확인하고 검증해 볼 생각은 하지 않고 뇌에 우동살이 들었다라는 막말을 퍼붓는 진중권 부류의 가르침을 떠받들고 적당히 말하면 알아듣는 것도 민주주의의 기본이라며 국민과 당원을 음모론자 취급하던 이준석의 언어폭력에 주눅이 들었는지 스스로 입에 재갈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거제도에 대한 풀리지 않는 불신은 결국 이번 총선 결과에도 영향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국정원에서도 통합선거인 명부와 사전선거, 개표 시스템 등의 해킹 가능성에 대해서 충분히 밝혀냈고 법조계와 학계에서도 적지 않은 전문가가 사전투표의 위헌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거제도에 대한 국민적 불신을 해소하고 사전선거 폐지를 위한 일을 더 이상 늦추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시민단체 보조금 비리 전수조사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민주당의 상시 선거운동을 하고 있고 조직의 활동비를 대주고 있는 지금의 상황, 제가 끊어내겠습니다. 백만 민주노총 참여연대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와 지자체로부터 보조금을 받아 인건비와 운영비를 모두 충당하는 좌파 시민단체의 수는 엄청납니다. 이들에 대해서 제대로 관리, 감독, 통제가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온 세상이 윤미향입니다. 당 차원에서 전면 회계감사를 조속히 실시하여 좌파의 보급 창고를 깨부수겠습니다. 이들에 대한 정리 없이는 앞으로 있을 선거도 쉽지 않습니다. 이들은 환경, 여성, 인권 등을 내세우지만 결국 이익을 주고받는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주당을 해체하겠습니다. 이재명과 조국, 황운하 등 범죄자들은 이곳 신성한 국회를 소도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한명숙 뇌물사건과 같이 이미 유죄 판결이 확정된 것도 다시 뒤집고 왜곡하기 위해 심지어 거짓 증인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반면 우리 대통령과 국민의힘에 관한 것이라면 이미 수사가 끝난 사건도 인디언 기우제 지내듯 특검, 또 특검을 계속하자 합니다. 민주당의 역사 왜곡, 사건 왜곡 대응 티에프 구성하고 문재인, 김정숙 쌍특검 관철하여 무도한 세력인 민주당을 해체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영 점 칠삼 퍼센트 구국의 숫자를 만들어주신 국민의 마음은 공정과 상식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아직 삼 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은 한 몸이 되어 개혁을 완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부가 혼자서 하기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을 갈라치고 있는 무도한 범죄 집단 민주당에 앞서 맞서 <clears throat> 국민께 실상을 알리고 설득하는 일입니다. 그 일은 우리 당이 나서야 합니다. 보수를 불태우겠다는 저들의 공세 앞에 우리도 민주당을 해체할 각오로 임해야 합니다. 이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국민에 대한 의무입니다. 이제 맞을 만큼 맞았습니다. 국민과 당원분들께 보여드려야 하는 건 민주당의 거짓과 위선에 맞서 싸우는 공격 또 공격뿐입니다. 민주당의 프레임에 끌려다니고 진중권, 김경률 같은 좌파에 끌려다니는 국민의힘의 무력함에, 무기력함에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은 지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대표 후보로 나오신 한동훈 위원장님과 소위 런닝메이트라고 불리는 분들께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선거에서 졌다고 죄인처럼 고개 숙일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염치는 챙겨야 합니다. 이철규 의원에게는 선거 패배 책임 있다며 원내대표 나오지 말라고 소리 지르던 사람들이 지난 선거에서 사무총장을 하셨던 분, 비대위원장을 했던 분에게는 아무 소리도 하지 않는 괴이한 모습, 우리 국민들과 당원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